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1분기 실적발표, 이 종목들은 꼭 챙겨보자 라는 주제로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가적으로 방송 내용 중에 베타 지수를 이용해서 투자할 수 있는 매매 투자 전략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리 상승으로 인해 코스피 지수가 3000에서 3100포인트 사이에 등락을 반복하는 횡보장이 이어지자 증권업계는 증시가 유동성 장세에서 실적 장세로 넘어가고 있다고 판단하며 1분기 실적 시즌을 대비해서 투자 포트폴리오를 바꾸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컨센서스, 여기서 컨센서스라고 하는 것은 증권사 예상치 평균을 컨센서스라고 하는데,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기업과 컨센서스를 웃도는 실적을 낼 어닝 서프라이즈 종목은 사전에 매수하고, 반대로 기대보다 낮은 실적이 예상되는 어닝 쇼크 종목은 매도하는 방식으로 투자 포트폴리오를 바꾸라고 조언을 하고 있는데, 1월에서 2월 수출 지표가 호조를 나타냈고 환율이 반등하면서 이달 들어서 애널리스트들의 실적 전망 상향 조정이 본격화됐다며 코스피 이익 상향 조정 비율이 11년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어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는 종목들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1분기 실적 발표 투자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시가총액 기준 중형주이면서 낮은 베타, 이제 지수 대비 주가 변동의 상관관계가 적은 종목을 기록한 종목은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 시 주가 상승률이 높았다라는 분석 결과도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베타 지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종합지수가 1% 변할 때 개별 주가 지수가 몇 프로 변하는가를 나타내는 것이 베타 지수인데, 즉 베타 계수가 1인 종목의 주가는 종합 주가 지수와 거의 동일한 움직임을 보이고, 1보다 클 경우에는 시장 수익률의 변동보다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요. 1보다 낮을 경우에는 덜 민감하게 반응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베타 지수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키움증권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0101 키움 현재가 들어가시면 이제 제가 빨간색 네모칸에 기라고 써 있는 곳에 이제 여기 클릭이라고 해서 제가 네모칸 빨간 표시를 해놨는데 키움 현재가에서 기라고 써 있는 것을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기가 의미하는 것은 기업 개요의 앞글자 기자를 따서 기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매도 호가창 오른쪽에 있는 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제 요런 화면이 보입니다. 기업 개요에 대해서 보여지는데요. 이제 윗부분에는 이제 종목 이름, 그 오른쪽으로는 PER, 뭐 업종 PBR, PBR 같은 것들이 나와 있고요. 그 아래에는 뭐 3개월, 1년, 3개월, 3년 주가 추이 같은 것도 나와 있고, 그 아랫부분에 보시면 시세 현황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시세 현황 오른쪽에서 이제 위에서 네 번째 칸 보시면 베타라고 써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 코스맥스라는 종목의 베타 지수 0.76343이라고 써 있는데요. 1보다 낮기 때문에 시장 수익률의 변동보다 덜 민감하게 반응하는 종목이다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고요. 반대로 한국조선해양 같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베타 지수가 1.23549로 써 있습니다. 이것은 베타 지수가 1보다 높기 때문에 시장 수익률의 변동보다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1분기 실적 발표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도 베타 지수가 낮은 종목들을 공략할 경우에 실적 발표 시즌에 주가 상승률이 높았다라는 분석 결과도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공략하면 수익률을 얻을 수가 있으실 텐데요. 이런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 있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예상되는 종목들이 5개로 추려봤는데, 우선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188억 원으로서 17% 증가율이 예상이 되고요. 신세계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149억 원으로서 영업이익 증가율은 24.2%, GS건설 같은 경우에는 1,172억 원으로서 26.4% 증가가 예상되고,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2,991억 원으로서 81.7% 증가가 예상되고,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542억 원으로서 지난해 1분기 149억 원보다 무려 263.9% 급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은 지난달 26일에 여의도에 더 현대 서울을 오픈했는데 흥행 조짐을 보이면서 신고가를 기록하는 등 1분기 실적 성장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코스맥스하고 신세계 인터내셔널하고 현대백화점은 빨간 표시로 표시를 해놨는데 이유는 뭐냐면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되면서도 저베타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낮은 베타, 이제 저베타 종목을 기록하면서 어닝 서프라이즈 예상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적 발표 시즌에 주가 상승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종목들이 코스맥스, 신세계 인터내셔널, 현대백화점이기 때문에 더욱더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어닝쇼크 종목이면서 고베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적 시즌에 낙폭이 크겠죠. 이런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 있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570억 원, 증가율은 마이너스 53.2% 예상이 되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국조선해양의 베타 지수는 1.23549로서 1보다 높기 때문에 어닝 쇼크를 기록하면서도 이렇게 베타 지수가 높으면 실적 시즌에 낙폭이 더 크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특히 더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두산밥캣 같은 경우에 영업이익 1122억 원, 삼성물산 같은 경우에는 2043억 원, 현대제철 같은 경우에는 1287억 원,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542억 원으로서 어닝쇼크가 예상이 되고요. 제가 다섯 종목 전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죠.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이유가 뭐냐면 어닝쇼크가 예상되면서도 고베타 지수 종목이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분기 실적 발표, 이 종목들은 꼭 챙겨보자 라는 주제로 어닝 서프라이즈 예상 종목과 어닝 쇼크 예상 종목 말씀을 드렸고요. 베타 지수를 활용해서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 예상 종목 중에서 저베타 종목들, 코스맥스, 신세계 인터내셔널, 현대백화점 이런 종목들 관심 갖고 보셔라 라고 말씀드렸고, 어닝 쇼크 예상 종목 중에서도 고베타 종목들, 요 다섯 종목들 주의하시라 라고 말씀드려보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